들어와.
아, 진짜.
뽀뽀를 해. 그걸 빼빼로 게임 한다 생각하시면 뽀뽀를 해 그냥.
되게 떨리네. <laughs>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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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오. 오.
야, 왜 끊어?
3.4요.
형 괜찮아?
괜찮아.
나 진짜 막 한다.
막해.
으, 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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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그러니까 딱 1cm요.
오. 형 눈을 감아, 눈을 감아.
그래, 눈 감는 게 나아.
눈 감고 형. 그리고 아랫입술 좀 넣어.
눈 감으면 상상해야 되잖아.
아니 진짜. 자, 그냥 그 치과 같다고 생각해요. 치과. 자, 검사 들어갑니다. 눈 감으세요. 자, 치과 2.
이렇게까지 해야 돼? 야, 이거 팔은 좀.
2. 2.